지금 또 제가 머리를 이만큼이나 자른 상태로 돌아왔죠. 투블럭 후기를 찍으려고 합니다. 저는 투블럭 6mm? 보는 한 두피가 살짝살짝 보여요. 이게 하얀 거. 6mm, 근데 이것도 좀 한 달 돼서 기른 건데 투블럭 6mm로 밀었고요. 머리 자른 거는 마음에 들어요. 6mm가 생각보다 별로 안 짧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투블럭을 고민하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6mm로 하라고 강력 추천할 것 같아요. 제일 머리카락이 깔끔해요. 여기 부분이. 그리고 보통 많이 하는 게 9mm에서 한 12mm, 15mm 정도인데 <laughs> 처음엔 딱 깔끔하고요. 그리고는 이제 보통의 투블럭처럼 조금 자라면 9mm가 되기 때문에 미용실을 좀 자주 안 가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6mm를 추천하고요. 제일 많이 물어본 게 갑자기 투블럭을 왜 했냐는 말을 진짜 많이 들었는데 그냥 했는데 네, 그냥 <laughs> 해보고 싶어서 했는데 어깨가 되게 좁게 나오네요. 나 어깨 운동했는데 이렇게 있어야겠다. 잘 모르겠다. 아무튼 다들 6mm 하시고 광명 찾으세요. 머리가 5분 만에 마릅니다. 5분 만에 말라서 너무 편해요. 그리고 아침에 투블럭을 하면 아침에 제가 저녁에 머리를 감거든요. 제가 아침에 이렇게 자고 일어나면 이렇게 머리가 막 헝클어지고 뜨잖아요. 그러면은 세수할 때 머리카락에 물을 묻힌 다음에 그냥 이렇게 빗어주면은 뜬 게 사라져요. 대박이죠. 진짜 호다닥 나가면 한 15분 만에 준비 다 끝내고 나갈 수 있어요. 막 선크림 바르고 얼굴에 노세범 파우더 바르고 머리 손질은 그냥 빗기만 하면 되니까 옷 갈아입고 하면은 15분? 15분도 안 걸릴 때도 있는데 보통은 한 15분 정도는 돼야 깔끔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투블럭 이 용기가 안 생기시는 분들은 저를 보고 용기가 생겼을지는 모르겠지만 한 번쯤 태어나서 해볼 만한 머리인 것 같아요. 좀 저는 오래 할 것 같기도 하고 마음에 들어요. 근데 여름인데 앞머리가 좀 답답하긴 해서 앞머리를 어떻게 넘기면 좋을지 생각 중입니다.
이러니까 완전 고길동 아저씨 같지 않아요? 아무튼 뭘 해도 지금 제가 파마를 한 게 아니라서 그런지 뭔가 이상한데 어쩔 수 없지. 그리고 투블럭 머리 손질하는 거 그 올리브영에서 조그마한 거 있거든요. 2,800원에서 3,500원 사이에. 갸스비인가? 잠깐만, 일본 건가? 아무튼 작은 왁스를 사서 이렇게 머리를 좀 러프하게 만져주면 괜찮아집니다. 좀 머리 보는새가 난다고 해야 되나? 조금 멋이 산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습니다. 네, 저는 근데 한 번밖에 안 해봤어요. <laughs> 그래서 뭘 어떻게 설명을 제대로 해드릴 수가 없네. 한 번밖에 안 해봐서. 여러 번 더 해보고 또 알려드릴게요. 지금 제가 카메라랑 낯을 가리는 것 같은데 이유는 엄마가 깨 있습니다. 엄마 지금 이걸 듣고 있는 건 아닌지 너무나 걱정이 되고요. 무더운 여름 투블럭으로 다들 멋진 여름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티셔츠 예쁘지 않나요? 지오다노에서 샀어요. 7,000원인가? 근데 면은 100%라서 아주 잘 입고 있습니다. 그 숏컷보다 투블럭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나만의 생각이었다면 또 그런 걸로 하죠. 뭐 어쩔 수 없지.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데 반박을 한다고 한들 제가 뭐 당신은 계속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고 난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고. 이 영상을 보고 내가 투블럭이 하고 싶어졌다. 그럼 구독을 누르시고요. 내가 투블럭이 하기 싫어졌다. 그래서 구독을 누르세요. 네, 둘 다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뭐 하지? 아무튼 또 잔잔바리한 걸로 또 오겠습니다. 이거 간지럽지 여기가? 너무 더운데 여름 잘 보내시고 저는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때리러 가겠습니다. 벌써 씻은 지 20분이 됐는데 땀이 나네요. 돌아버리겠다 진짜. 진짜 진짜 안녕. 잘 있어.